영상이었습니다. 대한민국 공식 짐승돌 투피엠, 그들에게도 미공개 파일이 있다. 이들 역시 리허설에선 평상복 차림인데 그래도 숨길 수 없는 투피엠만의 카리스마 장렬하니 역시 최강 아이돌 그룹답다. 역시 짐승돌. 유난히 소란스러운 투피엠의 대기실 앞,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바로 투피엠과 기념사진을 찍기 위해 대기실로 몰려든 수많은 팬들. 이때 김태우의 긴급 제안! 팬들에게 투피엠과 단체 사진을 찍어주겠다는 고마운 말씀.
하지 마.
김태우 덕분에 투피엠과 사진 찍기에 성공한 팬들. 하지만 감사 인사는 투피엠에게?
내가 최고라며.
짐승돌의 매력을 팍팍 풍기는 투피엠. 그렇다면 과연 그들은 대기실에서 어떤 대화를 나눌까? 미공개 파일 다섯 번째, 투피엠 대기실 엿보기.
네 편한 거 쓰라고 내가 위에 줬고 내가 아래 거 썼는데 아래 땅바닥에 다 닦고.
야, 그 위에 겉옷이랑 상의를 걸고 밑에는 바지를 접어가지고 옷 갈아입어라.
아, 저랑 우영이는 하나씩 반반 이렇게 나누고요. 나머지는 다 제 방에 옮겼어요. 그리고 나머지 야 공간이 엄청 많이 남더라고. 원래 육십, 원래 뭐 이만큼만 남는다 했었잖아. 그래서 이렇게 칸칸하고 그랬잖아. 이만큼이 남은 거야. 어, 그만큼으로 옷장을 소심하게 한 거야, 아저씨가.
아, 그 옷장이 너무 낮아 진짜.
그래갖고 그 남은 거를 내가 그냥 그걸 치워달라 그랬어. 원래
아니 우리 아니 우리 옷장이 지금 거의 높이가 이거야 지금.
그래서 우리 티셔츠 많이 달아야 된다고.
박 사장님, 투피엠 옷장 새 걸로 사주세요.
지금까지 투피엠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역시 소품엔 아무런 관심이 없었다. 그렇다면 최강 짐승돌 투피엠의 공연 십 분 전은?
어, 재정비하는 모습? 네, 그런 모습이에요.
긴장되고 뭐 그런 거 없어요?
아니요, 전혀 그런 건 없고요.
응?
긴장되, 긴장되십니까?
어, 긴장 완전히 됩니다.
어, 그래요? 어, 그래요? 저도 되네요, 갑자기. 네.
사실 저희가 이제 새로운 댄스 브레이크를 선보이게 됐는데 많이 연습을 했습니다.
멋있는 도미노가 나올 거예요.
네, 제가 사실 떨리네요. 그 타이밍 맞추기 굉장히 힘들어서 네, 많이 연습했는데 투엔이랑요, 투에 가야 됩니다.
공연 전 십 분의 모습.
아, 이런 모습. <laughs> 이런 모습. 아, 그냥 사실 저희들이 무대에서 많이 떠는 타입이 아니라서 그냥 살짝 긴장을 하고 있는데 언제나 이제 acrobatic을 하다 보니까 무대 위에서 약간 긴장을 언제나 하고 있어야 돼서 다치지 않으려고 언제나 집중하고 있죠. 예.
공연을 십 분 앞두고도 마지막까지 최종 안무를 점검하는 투피엠.
아, 목 아파. 죽겠네 진짜.
가자. 예. 그리고 댄스 브레이크 열심히 하고. 예.
멤버들 모두 무대로 이동하는 이때 스타일 점검을 하는 최후의 일 인 바로 닉쿤. 안무만큼 스타일도 중요한 거라고요. 그렇게 탄생한 무대 투피엠의 고난이도 아크로바틱 역시 대단합니다. 이천구 최고의 짐승들로 자리매김한 투피엠. 대한민국 여심 공략에 성공한 이들이 오늘의 최고 영예를 얻을 것인가?
나 근데
이거 잠깐 가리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이거 촬영하시는 거예요?
아니, 넘어올 거야.
넘어올 거예요. 나가주세요. 아니 그냥 이게 우리 저희가 봤나? 아니 그냥 다. 크게 좀 말씀해 주실래요?
연주자인데 김태우 선배님과 함께 올해에게 드리는 이천구 송 그 영광의 주인공.
자, 멀티 스탠바이.
얘들아, 우리도 기도하자.
멜론 뮤직 어워드 이천구 송 수상곡은
네.
소녀시대 지! 소녀시대 지! 소녀시대 지!
아니요, 괜찮아요.
시상식 끝나고 다 놀자. 내가, 내가 다 쏠게.
자, 올라와서 김태우 선배님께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Let's go!
사랑해, 얘들아.
수고하셨습니다.